안녕하세요. 코반캠핑카의 구은혜 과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아비크 오육공 B입니다. 네, 아비크 오육공 B는요, 이 아비크의 주차 라인 안에 들어가는 이 기동성과 그리고 뒤에 고정 침대의 편안함을 두루두루 갖춘 모델인데요. 이 아비크 오육공 B는 이 연인, 그리고 부부, 아이 하나, 요렇게 요 가족 단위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타입의 모델이기도 하고요. 이 walk-through van을 통해서 캠핑의 즐거움을 아셨던 분들이 두 번째로 선택하시는 캠핑카입니다. 삼월달 캠핑 앤 피크닉 페어를 통해서 출시하자마자 이 반응이 핫, 핫한 이 코반 캠핑카의 아비크 오육공 B를, 베드의 B를 소개시켜드려 보겠습니다. 우리 코반 캠핑카의 미연장 캠핑카들은 다른 캠핑카와들은 다르게 이렇게 순정 프레임으로 제작한다. 이게 정말 특별하고 차이점이 있거든요. 이게 바로 주행 안전성과 바로 직결되는 부분이에요. 프레임을 절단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행할 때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이 주행할 때 이 운전을 하시다가 큰 차가 빡 지나가면 휘청 이렇게, 왜 운전할 때 큰 차가 웅 붕 이렇게 운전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이렇게 되는데 이 아비크들은 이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다. 이게 바로 절단하지 않은 프레임이랑 가장 연관이 있거든요. 그리고 코반 캠핑카의 전 라인업에는 이 고가의 배터리를 스마트하게 충전해주는 스마트 주행 충전기, 이거 정말 고가인데요. 스마트 주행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이 배터리는 그냥 마냥 충전해주는 것이 아니라 배터리의 환경과 상태에 맞춰서 충전해야 하는데요. 그렇지 않고 강하게 빠른 시간 안에 막 충전하게 되면 배터리에 화재가 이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배터리 화재 원인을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코반 캠핑카의 전 라인업에는 어, 배터리의 화재 원인을 차단할 수 있는 고가라는 거 제가 조금 강조할게요. <laughs> 보이지 않지만 지켜줘야 하는 이 기술들, 이 고가의 스마트 주행 충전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급 에이치피엠 가구, 코팅 가구, 고가의 그리고 열에 강한 잘 긁히지 않는 내구성 있는 가구, 이 캠핑카 가구료, 가구로 가장 적당한 가구이죠. 오직 코반 캠핑카에만 있다는 것, 요 포인트 세 가지 보시면서 아비크 오육공 B의 매력에 푹 빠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재구매율, 두 번째 캠핑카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아비크 오육공 B를 구매하시느냐. 첫 번째, 이 벙커 디자인과 차폭을 먼저 보셔야 합니다. 주행 안전성과 가장 직결이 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벙커 디자인과 차폭인데요. 우리 오너 고객님들은 캠핑카를 추월하는 캠핑카라고 말씀해 주시거든요.
이 차량의 밸런스를 이해하고 차량을 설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걸 바로 코반 캠핑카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 내부를 크게 공간을 확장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차량의 밸런스를 알고 차량을 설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네, 벙커 디자인을 이렇게 날렵하게 어, 바람을 탈 수 있게 쓰리디 설계를 통해서 아비크 오육공은 이렇게 빠져 있고요. 그리고 차폭도 너무 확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차 지상 라인 안에 쏙 들어갑니다. 그러면서도 내부 공간이 효율적으로 빠져 있습니다. 안쪽에서 그거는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앞쪽에서부터 보시겠습니다. 확장형 사이드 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행하셨을 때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거, 고가의 확장형 사이드 미러 뒤쪽으로 쭉 넘어오면서 보시면 삼 점 오 미터 사이드 어닝, 측면에 어닝, 피아마 어닝 달려 있고요. 아래쪽으로 dimmer 기능이 있는 엘이디 바가 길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데칼 한번 봐주시면요. 우리 패밀리 룩처럼 아비크 오육공과 아비크 오육공 베드 타입의 B, family look처럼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라인감이 정말 돋보이죠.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네, 그리고 아비크 오육공과 아비크 오육공 비는 도어가 앞쪽에 있느냐 뒤쪽에 있느냐 차이가 있습니다. 고정식 침대가 뒤쪽에 있기 때문에 아비크 오육공 비는 도어가 앞쪽에 있고요. 번호키 도어 락이 적용이 <laughs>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네, 띡띡 띡띡 안 해요. 여기서 툭툭툭툭 누르고 <laughs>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툭툭툭툭 누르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최신 멋지게 오픈하면 안쪽에 너무나도 예쁘게 노란 조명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도어는 안쪽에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우리 틴팅이 되어 있는 글라스들 너무 예쁘죠. 당연히 아래쪽에서 블라인드, 위쪽에서 이렇게 네, 모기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원하는 위치에서 각도 조절해서 오픈하실 수 있도록 틴팅 창이 작은 창, 주방창, 뒤쪽으로 대형 창이 이렇게 고정식 침대 쪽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냉장고, 어, 환풍구가 이쪽에 있는 것 같고 외부 탈착식 샤워기가 어, 이쪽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온수, 냉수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뒤쪽으로 아비크 오육공 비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 바로 대형 수납함이 이쪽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또 이 안쪽으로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 부분이 너무 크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너무 만족해 하세요. 당연히 뒤쪽에 고정 침대를 적용하시면 아래쪽으로 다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만큼 길게 네, 낚싯대뿐만 아니라 롤테이블, 의자 안 들어가는 게 없죠. 저도 들어가요. 네, 무리수인가요? 네.
십이 볼트, 이백이십 볼트 소켓 안쪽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바 조명 길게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볼트, 네, 이백이십 볼트 소켓 적용이 되어 있고, 조명도 저희가 반 이쪽에서 반은 저쪽에서 켜고 끄실 수 있도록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물건을 넣으실 수 있도록, 적재하실 수 있도록 수납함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리 이 안쪽에 설비 한번 보시겠습니다. 코반 캠핑카가 깔끔한 설비를 하는 것으로 아주 유명하잖아요. 이 안쪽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수납하실 때는 이쪽 빼서 사용하시는데, 당연히 여기에 간단하게 아이들이랑 노셨다가 바다에 갔어 그랬는데 다 젖었어. 수영복 널어야 되잖아요. 빨아가지고 여기 간편하게 넣으실 수가 있어요. 엄마 나 팬티 다 젖었어. 어, 가지고 와. 외부 샤워기 여기 꽂아가지고 여기에서 해가지고 여기다 간단하게 널어 놓으시는 그런 선반이 되시는 거예요. 당연히 무거운 건 안 되지만 그런 간편한 이렇게 널으실 수 있는 그런 샤워기와 바로 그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 간편 선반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다기능 선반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비크 오육공 비는 가장 좋은 점이 바로 주차 라인 안에 쏙 들어간다는 점이거든요. 차폭까지 맞으면서 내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지상 주차장에 진입이 가능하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뒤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으로 가시면 차폭등 적용되어 있고 매력적인 뒤쪽 모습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측면 창보다도 더 큰 후면 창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후면 창 안쪽으로 한번 살짝만 노란색 무드 등을 쫙 깔아봤는데 역시 인테리어의 끝판왕은 조명이라고 했던가요? 조명이 여기저기 켜고 끄실 수 있도록 너무나도 무드 등을 잘 적용을 했고요. 어, 그리고 상부장 아래쪽으로 엘이디 매립, 매립등도 저희가 적용해 드렸고, 각자 위치에 끄고 켜실 수 있도록 각자의 등들도 저희가 dimmer 등들도 또 위치해 드렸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위치에서 원하시는 타입으로 또 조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조 제동등 있고, 그리고 상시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입니다. 기본 사양으로 하시면서 쭉 내려오시면서 주차 센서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번호판 등 들어가 있고 주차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조금 더 카메라 힘들지만 내려오시면 기본 사양이에요. 고하중 아웃트리거 왜, 왜, 왜요? 왜, 왜, 왜 웃으세요? 힘들지만 들어. 왜요? 카메라 따라오기 힘들잖아요. 네. 여기 고하중 아웃트리거 저희는 어, 기본입니다. 요 기본 사양으로 안전상 어, 하셔야 되는 것들은 저희는 기본이에요. 고하중 아웃트리거는 어, 정차하셨을 때 차량의 꿀렁거림을 방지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기본 사양으로 달아드립니다. 반대쪽에 있었던 외부 어, 서비스 도어 이쪽에도 있습니다. 아까 안내해드렸듯이 이쪽에서 무드등 엘이디 켜실 수 있도록 반대쪽에도 엘이디 있고요. 여기 보시면 청수조 있고, 있고 그리고 바로 고정식 변기의 카트리지인데요. 비워주세요 하는 빨간 버튼이 켜지면 여기에서 카트리지 딱 빼셔가지고 버려주시면 돼요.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창문, 환기 창문, 그리고 이 열 시트 쪽에 창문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소수 경유, 어, 주입구 있고요. 그리고 외부 인입선이, 전기 외부 인입선이 이쪽에 있습니다. 자, 원래 요렇게, 요렇게 딛고 혹은 요렇게 딛고도 타시지만 저는 키가 크니까 이렇게 손잡이도 있잖아요. 이렇게 잡고 멋지게 요렇게 타보겠습니다. 네. 자, 요렇게 탑승하시면 우리 최근에, 어, 이 열 시트에 탑승하시면, 어, 벨트 해주세요 라고 센서가 장착이 되고 장, 어, 이제 장착하지 않으시면 경고등이, 어, 울리게끔 안전상 규정이 변경이 됐습니다. 그 버튼이 여기, 여기 장착이 되고, 우리 아비크 오너분들의 보조석에 탑승하시는 고객님들 안전상 요거 안 되어 있으신 분들도 많아요. 요거 안 되어 있는, 음, 차량들도 많아요. 저희는 보조석 쪽에 있는, 어, 에어백도 다 기본입니다. 차량용 에어백도 다 기본. 네, 보조석도 다 지켜드려야죠. 네, 제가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을 닫으면 저 한번 주시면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사장님. 네. 짠. 제가 네. 요게 저의 시야인데요. 제가 아비크를 너무 좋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자, 보통의 캠핑카들이, 저도 다른 캠핑카를 많이 이제 타봤지만 이 위쪽으로 보시면 벙커의 크기를 늘리기 위해서 이 위쪽으로 벙커가 어, 시야를 가리면서 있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근데 우리 이제 아비크 같은 경우에는 이 시야 확보가 돼서 주행 중에 안전성이 정말 탁월하다, 이렇게 안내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도 안전하게 어, 운행하실 수가 있다. 이 부분은 제가 정말 자부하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포채널 블랙박스를 선택하게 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네 가지 채널로 분할이 되어 있고 전, 후, 좌, 우 <laughs> 이렇게 해서 채널이 분리해서 나옵니다. 좌측 깜빡이를 켜시면 좌측, 우측 깜빡이를 켜시면 우측, 이렇게 변환을 해서 나오고요. 어, 원하시는 채널로 전환을 해놓고 분할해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요렇게 네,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운행 중 더 도움을 받고 싶으시다면 포 채널 선택을 해서 혹은 투 채널 통해서 어, 선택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요 안쪽에 이렇게 벨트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이 열의 양쪽에 있는 이 벨트는 이 점식 벨트예요, 고객님. 아비크 오육공 비는 오 인승입니다. 주행하시면서 다섯 분이 탑승하실 수 있는데요.
이 위쪽 벙커에 한 분, 그리고 이쪽 변환하셔서 한 분, 고정식 침대에 두 분, 총 네 분이 취침하실 수 있는 타입입니다. 아비크 오육공 비의 서비스 도어 부분도 너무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 공간이 진짜 너무너무 좋은 게 이 테이블이 들어오셨을 때 고정식으로 여기 떡하니 있었다면 공간감도 해치면서 정말 들어올 때마다 한숨을 푹푹 쉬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됐을 텐데요. 이 과감하게 이 테이블을 적용하면서 공간감도 살리고 그리고 이 분위기도 살리는 요소가 됐던 것 같아요. 분명히 이거 박람회 때 이 요 똑같은 캠핑카 구매하신 고객님들 요거 요거로 바꾸신 고객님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제가 지금 보여드립니다. 요거 요렇게 해서 필요할 때만 이렇게 쏙 사용하시면 되고요. 안 써 하실 때는 어차피 티비 밑에 공간 활용 못 하잖아요. 여기 뭐 들어갈 수도 없으니까 안 쓸 때는 요렇게 쏙 집어넣고 여기 공간 활용, 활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요렇게나 넓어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 디 파이브 난방 코반 캠핑카 여기 정말 많이 깔았잖아요. 여기 애기들이랑 앉아서 공기해도 된다니까요. 진짜 너무 넓어요. 자, 이렇게까지. 대박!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이 공간 등 지지세요, 여러분. 아, 진짜 얘들아, 바깥에서 잘 놀고 있지? <laughs> 요 스윙 테이블 하나만으로도 매력적인 공간이 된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테이블 모양도 이 왔다 갔다 하실 때 편안함을 줄 수 있도록 이렇게 라운드를 줘서 만들었다는 거, 그 부분도 되게 매력적이고, 요게 쏙 들어가잖아요. 보이세요? 고객님? 거기서 보이나요? 테이블이 있다는 거 보이나요? 안 보이죠? 요렇게 빼신 다음에 어른들이 서로 둘러앉을 수 있는데 여기 한 분 앉고 뭔가 스툴 같은 거, 요즘에 이렇게 접으면 얇아지는 스툴 테이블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앉아가지고 아침에 둘러 앉으면서 이 맥스팬 하나 켜놓고 요렇게까지도 둘러 앉으실 수 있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서로 뭐 와인 같은 거라도 마시면서 저녁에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어, 나 졸리워 먼저 잘게 요렇게 한다면 어, 들어가서 먼저 자, 이렇게 해서 공간 분리해서 활용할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남편이랑도 이렇게 둘이 앉아서 이야기하고 혹은 티비 이렇게 보다가 어 여보 먼저 자, 그럼 나 더 이따가 잘게, 이렇게 하시면 남편은 먼저 자고 저는 나는 더 영화 보다 잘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네, 이렇게 하면 티비를 이쪽으로 켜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그럼 불 다 끄는 거죠. 이 번 끄고 일 번 끄고 이 번 끄고 요렇게 해놓고 요렇게 해놓고 네, 티비 하나 보면서.
티비 이렇게 제껴 놓으시고, 네, 요거 잘 깨지지 않게 이렇게 쏙 내일 치워야겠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남편 옆에 쏙 들어가서 주무시면 됩니다. 네. 들어오셨을 때 입구 쪽 위쪽으로는 블루투스 오디오 시스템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수납장, 위쪽으로는 다 상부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번에 이 상부장들의 아래쪽으로는 다 히든 어, 락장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독서등, 그리고 이 독서등은 dimmer 기능도 있다는 거, 아예 밝게 켜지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이 등이 어, 약하게 켜지고 이런 기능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각도 조절되고, 그리고 십이 볼트 소켓 있습니다. 뭐 스피커, 양쪽으로 스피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스위치 이쪽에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히터 관련 버튼들 이쪽에 달려 있고요. 그리고 너무 좋은 게 우리 이쪽으로 전자레인지가 달려 있는데, 전자레인지가 엉뚱하게 이쪽에 있다던가, 카메라 따라오세요. 이쪽에 있다던가, 카메라 따라오세요. 이쪽에 있다던가 하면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주방에 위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 햇반 꺼내기 너무 좋겠죠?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이제 무게가 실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푸시 버튼 락에 들어있는 상부장 위쪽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다 상부장이에요. 위쪽 다 수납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인조대리석으로 되어 있는 싱크대 상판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위쪽으로는 청수 게이지, 오수 게이지 설치 안 되어 있는 곳들도 많은데 오수 게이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백이십 콘센트 있기 때문에 요즘에 핫한 네스프레소 같이 어, 여기에서 <laughs> 즐겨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백 리터 냉장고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박람회 중에 코반캠핑카 부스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가구마다 싹 둘러보시고, 와, 여기 캠핑카 어디야? 이 캠핑카 되게 깔끔하다, 요렇게 말씀해 주시는 고객님들이 정말 많으셨는데요. 이 제 생각에는 아마도 그 이유가 이 위쪽으로 쭉 들어가 있는 간접등이랑 그리고 가구마다 들어가 있는 이 매립등이에요, 고객님. 이 주방 아래쪽으로는 가장 잘 보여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가구 안쪽으로 이렇게 엘이디를 매립했습니다. 네, 가구 안쪽으로 살짝 매립해 놓은 거 보이시죠? 요런 것들인데요. 아주 디테일이 살아있게 만들었는데, 네, 요런 노력들이 보이시나요? 네, 어, 쓰리디 캐드, 캠 직접 설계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자체 공정 안에서 생산하고 그 고가의 장비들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모두 반영돼서 그것들을 이제 고객님들이 실제로 느끼고 보고 표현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코반캠핑카 화이팅!
네, 아비크 오육공 비의 고정 침대에 제가 앉아봤는데요. 두 명이 눕기에는 애매하고 한 명이 눕기에는 좀 넓다 하는 미연장 캠핑카의 고정식 침대 타입이 많았는데 이거는 정확하게 두 분이 누우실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요렇게 사진을 찍어봤는데요. 짜잔! 성인 두 분이 완벽하게 누우실 수 있습니다. 이거 저예요. 저 키가 백칠십이거든요. 백칠십 조금 안 돼요. 백육십팔? 컨디션 좋으면 백칠십도 나오거든요. 네. <laughs> 이 대형 고정 침대의 사이즈는 천팔백사십에 천삼백오십 정도 나옵니다. 제가 오늘 컨디션이 조금 좋으니까 백칠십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눕방. 네, 여기에서 이렇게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누우면 네, 제가 요 정도 공간이 남아요. 그러니까 정말 많이 남는 거고 머리 높이도 이 정도 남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요렇게 해서 네, 그 끝에 계시면 제가 저 이거 예전부터 했었는데 굴러볼게요. <laughs> 네, 이게 굴러서 성인 두 분 정도 충분히 이렇게 누우시거든요. 네, 성인 두 분은 충분히 눕고 아이들이랑도 충분히 누우실 수 있어요. 고정식 침대라면 당연히 두 분은 누우셔야 하잖아요. 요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너무나도 든든한 게 이 고정식 침대 위쪽으로 이렇게 빵빵한 상부장이 둘러쳐져 있어요. 색깔도 너무 예쁘죠? 화이트 브론즈 색깔. 네. 우리 코반캠핑카 아비크 오육공 비에서 화이트 브론즈 색상의 가구를 선택해 주신다면 이렇게 아늑하고 편안한 마음까지 온화해지는 네. <laughs> 노란색 조명이 둘러쳐져 있는 아비크 오육공 비의 브론즈 화이트 가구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푸시 버튼 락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히든 락 장치가 들어있어요. 요즘에는 요게 요즘에 또 히트다 히트 모델 아니겠습니까? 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게 락 장치가 되는 건데요. 그리고 쇼바와 댐퍼가 달려 있어서 요거 확인하세요, 고객님들. 이거 진짜 너무 멋지다. 소리 안 나게, 주행 중에 소리 안 나게 하려고 이거까지. 차장님 너무 멋져요 진짜. 주행 중에 다다다다다다 소리 안 나게 하려고 이게 원하시는 각도에 이렇게 멈추게끔 돼 있고요. 어느 정도 되면 자기가 이렇게 닫혀요. 네, 이런 기능들이 다 숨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도 이렇게 하면은 딱 닫히는 거거든요. dimmer 기능이 숨어 있는 조그만 조명들도 모두 있고 십이 볼트, 이백이십 볼트 소켓이 양쪽으로다가 있으니까 내가 너무 추울 때 탄소 매트 같은 거 요즘 너무 좋은 거 많이 나오죠. 전자파 안 나오는 거, 그런 거 일 인용으로 내 남편은 덥고 나는 춥고 할 때 일 인용으로다가 여기 반쭉 갈라가지고 일 인용으로다가 이쪽에 딱 설치하셔가지고 두 분이 편안하게 꼭 사랑 많이 <laughs> 생기시게 여기에서 딱, 어, 두 분이서 행복하게 누우셔가지고 사랑 샘솟는 캠핑카가 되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저희가 소켓 넣어드렸고요. 뒤쪽에 또 대형 창문이 그냥 대형 창문이 아니라 대대형 창문이야. 여기 제가 지금 나가도 되겠어요. 진짜 너무 대형 창문이잖아요. 대형 창문, 밖에 바다 view 진짜 너무 좋잖아요. 그쵸? 이런 부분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모기장, 블라인드 다 구비되어 있고요. 이 부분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명 한번 켜봐 주시겠어요? 여기 손 닿는데 이렇게 하니까 반사판. 네. <laughs> 예쁘게 나오나요? 네. 화장실로 갑니다. 화장실. 화장실은 바로바로 보시면 고정식 변기가 기본 사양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 공기 히터, 공기 히터 바람을 요렇게 돌려서 방향을 조절할 수 있고, 네, 요렇게 해서 공기 히터, 따뜻하게 공기 히터 토출될 수 있도록 토출구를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템버도어 가야죠. 템버도어 중국산 사, 싼 거 아니라 요거 유럽인가요? 독일인가요? 저쪽 비행기 타고 먼 데서 온 거 맞아요? 배 타고 왔어요? 비행기 타고 왔어요? 요거, 요거 확인하세요. 요거, 네, 비싼 거, 비싼 거 달아드렸습니다. 그런 것들, 비싼 애들 많이 달려 있고요. 어, 저도 확인했는데 질이 많이 다르고, 그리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유지 기간이 달라서 에이에스를 계속적으로 해드리는 것보다는 그냥 비싼 걸로 가서 오랫동안 편안하게 사용해드리는 것이 맞다. 이 부분이 맞거든요. 그래서 좋은 제품을 계속 만들어 드리는 것이 코반 캠핑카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결정을 하시고 그렇게 진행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이렇게 되어 있죠. 똑같습니다. 상부장 똑같고, 네, 여기에는 지금 쇼바는 안 달려 있습니다. 댐퍼만 달려 있는 것이 맞고요. 또 이럴 수가. 또 여기 소리 안 나게, 소리 여기서 많이 나면 울림이 있기 때문에 소리 안 나기 위해서 가구마다 이렇게 붙여주셨어요. 너무너무 멋지죠. 이거 진짜 너무 디테일인 것 같아요. 저 보시면은 이백이십 소켓 있어요. 드라이기 하실 때 이것도 정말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지금 샤워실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하다가 물 튈 수 있잖아요. 보통 이런 데 붙이거나 보통 다른 곳에 붙이면 여기 물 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물이 흐르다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다 붙여놨어. 그럼 물이 들어가려다가도 떨어지잖아요. 이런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우리는 원래 여기다 붙였었구나. 이제 생각이 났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부분도. 그래서 고정식 변기, 그리고 고정식 변기 고객님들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되게 제가 전시장 근무하면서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뭔지 아세요? 이거 고정식 변기에 있는 거 이거 어떻게 비워요? 이거 <laughs> 가장 많이 질문하시거든요. 빨간불 들어오면 밖에서 빼시면 돼요. 그리고 어, 요 오물들이 어, 생분해됩니다. 물처럼 돼요. 빼시면 돼요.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바깥쪽에 이제 환풍 때문에 이렇게 도어가 달려 있습니다. 틴팅되어 있는 도어 달려 있고, 네, 블라인드, 모기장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변기 가끔 고객님들이 이거 고장난 거 아니에요 하시는데 사용상 편한 위치에서 돌려서 사용하시면 돼요. 거울 보면서 싸셔도 되고요. 네, 내 얼굴 찡그리는 거 보기 싫다 하시면 이쪽으로 보고 <laughs> 사용하셔도 돼요. 네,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샤워기, 네, 샤워기 이렇게 들어있고, 가끔 코너 수전으로 변경해 주세요 하시는 고객님들 있어요. 어, 원하시면 코너식 세면대로 요청하셔도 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대형 거울 들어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화장실, 그리고 아이를 요게 세워놓고 혹은 앞쪽에 아이를 이렇게 세워놓고 씻겨도 될 만큼 정말 넓은 공간이에요. 성인 남성분들이 오셔도 편하게 씻으실 수 있는 공간이다. 이렇게 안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비크의 가장 장점, 넓은 샤워 공간이다. 이렇게 안내드리면 되겠습니다. 기존에 워크스루밴 캠핑카를 타셨던 고객님들께서 기동성은 너무 좋은데 공간 활용도가 조금 아쉬웠다 하시는 고객님들께서 벙커 공간도 있고 가로 취침도 가능하고 그리고 샤워실 공간도 너무 좋다 하시면서 두 번 타보신 고객님들이 더 잘 아시는 그 부분들을 쏙쏙 캐치하셔서 계약률이 쭉쭉 급증하는 그 모델이에요. 금요일, 토요일까지 열심히 일을 하시다가 떠나는 거죠. 밤에 두 시간 달리는 거예요. 두 시간 반 정도 바닷가에다가 차를 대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이 바로 바다 앞인 거예요. 그래서 커피를 뜨겁게 타는 거예요. 마셔요. 그러면서 그냥 아무 소리도 듣지 않고 바닷소리만 들으면서 그냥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아이들도 깨요. 블라인드를 내려요. 근데 아이들이 와, 바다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저희가 열심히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네, 그런 낭만이 바로 아비크와 함께 있습니다. 여러분도 멀지 않으셨어요. 저희 전시장에서 특별한 아비크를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